아, 그 누구야, 연예인?
서경석!
아니!
신현준.
신현준, 신현준! 오늘은 신안 하의도에 들어가요. 사람은 배에 탔는데 방송국 차가 배에 못 탔어요. 제 배낭이며 촬영 장비, 캠핑 장비 모든 게 거기 들어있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아요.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어.
그렇지만 저는 일단 웃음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레전드.
네, 저희는 대략 한 2시간 정도 배를 타고 드디어 하의도에 도착했습니다. 솔직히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자전거요? 와, 여기 뭐야? 천사 조각상인가 이거? 천사상이 엄청 많은데 이게 각각 얼굴 생김새 이게 모두 다르대요. 달라 얼굴이? 비슷한데? 역시나 이곳에도 여러분 자전거 대여소가 있어요. 여기 연락하셔가지고 대여를 하면 되는데, 아이고 왜 이렇게 세? 혼자만 가요? 이거 전기 자전거라서 그러나? 일반 자전거랑 좀 달라요. 이게 바퀴 살짝 움직이면 혼자 가요.
지금 딱 좋아요.
바닥에 보이시죠? 화살표 표시돼 있어요. 자전거 이쪽으로 쭉 가라고. 이동하기 굉장히 편리한 것 같아요. 빨리 가봐라. 오. 인증 지점? 아.
QR코드 한번 바로 찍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조용해. 왜요? 이거밖에 없네. 어플 삭제해.
자, 이제 저희가 이제 9시가 다 돼가지고 이렇게 차를 도선을 합니다. 저도 이제 도선을 하려고요. 이제 팀원들 만나러 가야죠. 쉽지 않아요, 신안 가는 게.
여기 앞인 것 같습니다.
오! 갑자기 분위기 나간 민속촌. 아, 여기가 그럼 생가인가 봐요.
실제 생가가 어디예요?
저기 여기 표지석 보세요.
저렇게 타고 아, 여기는 그냥 추모관이구나.
선생님 앞에 표지석. 2009년도에
잘못 짚었어요. 아셨죠? 어쩐지 좀 집이 작다고 했어요.
너무
아이, 저기 대걸 같은 집이 저쪽에 있네요, 생가가.
여기서부터 비포장인가 봐요.
사진 대박 이쁘게 나와. 여기 진짜 지금까지 최고의 view예요. 제주도 같지 않아요? 여기가 신안 맞나요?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요. 그리고 여기 폭이 되게 좁잖아요. 나만의 개인적인 공간 막 이런 느낌도 들고요.
지금 이 각도 너무 괜찮아. 안 하셔야 되는 거
아니, 오늘은 그냥 그 낙지 알리오올리오 그거 하고요. 한 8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오, 대박 크다 이거. 그냥 낙지 목에 신경 쓰느라고 낙지를 어떻게. 아니, 이거는 오일은 괜찮아요. 많이 먹. 순수 안 넣죠? 넣어요? 마지막에. 매운 거 못 드신다면서요?
네, 저는 매운 거 잘 못 먹어요.
자, 이거 봐요.
캐나다 고추.
원래 기름 더 넣. 30분에 꺼내는 걸로 하죠.
오, 망.
버리고. 오케이.
이야.
조금 넣어주시면서 근데 계속 저어야 돼요.
먹으면 되네.
네, 네. 한번 맛을 한번.
한번 드셔보세요.
완전 매워.
네.
나 약간 고추가 많이 들어갔어.
아니, 그걸 다 때려 넣으시더라고.
아니야, 맛있어. 아, 근데 간 대박이다. 저 눈대중으로 그냥 대충 소금 뿌려 넣었는데. <laughs> 뭐, 맛있지 않아요, 근데?
이게 면도 되게 잘 익었고 이 집 잘하네. 괜찮네요. 근데 낙지도 되게 부드러워요.
빨리 먹어봐. 그만 찍고.
오.
야, 이거 괜찮다. 경주할까요?
하면 안 돼, 위험해요, 여기 경주하면. 바위를, 아니, 큰데. 와, 맞네.
큰바위얼굴.
와, 진짜 사람같이 생겼다.
큰 바위 얼굴. 약간, 그 누구야, 연예인.
잠깐만요. 서경석!
아니!
신현준.
신현준, 신현준!
여기가 제일 잘 보이는 view인가 봐요, 이렇게.
우와, 우리도 이렇게 사진 찍어주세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막 다니면서 무슨 바위, 무슨 바위 하나도 안 닮은 바위 엄청 많거든요. 그쵸? 막 그냥 괜히 어거지 써가지고 만든 바위가 많은데 이 바위는 진짜 사람 막 리얼.
맞아요.
근데 어때요, 여기?
거짓말 하나 안 하고 제주도 같아요.
그쵸.
전라도의 제주도 진짜.
박배낭 메고 여기를 정말 올레길처럼 해안가 천천히 느긋하게 보면서 걸어서 트레킹하는 것도 저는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들어오기 힘든 섬만큼 정말 그만큼의 풍광과 아름다움으로 보답을 해준다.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 힘든.
그쵸? 막 걸어서 가거나 차 타고 가는 이런 섬들은 별로. 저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썸네일 제 머리통 이렇게 대빵만하게 해요?
원하시는 거 있어요? 뭐 얼굴 뭐.
아니, 주름 좀 펴주고 눈 이렇게 크게 요즘 애들 하는 거 인형같이 러시아 인형 스타일 어때요?
마트료시카요?